안녕하세요, 네러티비입니다. 아, 이 영상은 아무래도 간단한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좀 이런저런 할 말이 있는 영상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제품 고고제의 자쿠 투 J 중력전선 컬러용 이 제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제품의 가격은 배송비 포함해서 삼만 원에 왔습니다. 반다이라든가 클럽지에서 나온 제품이 원래 가격이 사만 육천 원, 사만 오천 원? 뭐 그 정도 하는 걸로 되어 있더라고요. 가격 차이는 없었어요. 일반 반다이제와 클럽지의 차이가. 전 차이가 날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 하지만 요즘 찾아보면은 거의 한 두 배의 가격에 해외에서 갖고 와야 되는 그런 것들이 보이더라고요. 아마 물량이 없어서겠죠? 뭐 물론 이, 그렇게 보면은 이 제품은 반다이제와 뭐 거의 한 만 오천 원 차이밖에는 안 날 겁니다. 배송비 포함하면 한 만 팔천 원이겠군요. 사만 오천 원이라는 가정하에. 예. 얘는 배송비 포함 삼만 원인 거고. 그인 상황에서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 제가 이게 제가 산 게 고고제 아니겠습니까? 저번에 제가 샀던 피지 고고 마크 투라든가 다른 고고제를 한번 사봤을 때 그 느꼈던 감정은 완전히 그냥 조립성은 조립성, 지느러미는 지느러미 뭐 난리였거든요. 프라 재질이라든가. 그나마 얘가 고고제 중에 최고라고 <laughs> 할 수는 있겠네요. 물론 고고제 안에서 뿐입니다. 조립성 좋고 그리고 지느러미가 크게 많이는 없었어요. 하지만 얘도 피해갈 수 없는 프라 재질에 대한 퀄리티는 그건 어쩔 수 없이 고고제의 한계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제가 만들고 봤을 때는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만족스럽고요. 이 제품 가동성은 상당히 좋습니다. 얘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잘 움직이고요. 잘 돌아가고 그 다음에 잘 되고, 그리고 요, 요 제품도 뭐 뻑뻑하거나 그런 것들이 없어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조립성도 좋았기 때문에 그렇게 뭐 갈고 뭐하고 한 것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얘 같은 경우도 잘 움직이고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좀 괜찮아요. 이런 거. 하지만 요거는 요렇게 좀, 요 다리 같은 경우는 요거는 움직이다 보면 좀 잘 빠진다는 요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은 그거, 아이고. 그거 외에는 너무너무 괜찮습니다. 이거 자체. 요렇게 빠지는 거, 요, 요, 요렇게 빠지는 거 빼고는 <laughs> 이런 움직임이라든가 어떤 그 뻑뻑함 이런 것들이 하나 없을 정도로 상당히 자연스럽게 잘 움직여요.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요런 것도 잘 움직이고, 그 움직임에 대해서는 진짜 이게 고고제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제가 선입견을 갖고 있는 고고제가 맞나 싶을 정도로 그렇게 움직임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이런 거 막 떨어지네요.
여기 떨어진 게 보면은 요거 요거 요런 것도 좀 잘 떨어지는 그런 것들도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움직이면 잘 떨어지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하여튼 요렇게 움직임이나 뭐 조립성 이런 것들이 고고제 치고는 너무 좋아가지고 만드는데 큰 스트레스도 없었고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요걸 보시면은 우선 이 제품을 만들 때 보면은 여기 부분 아주 상체나 뭐 이런 쪽은 되게 좋았어요. 근데 여기 이, 이 부분 이게 고정이 안 돼서 깎았어요, 이 안을. 그래서 했더니 얘도 그냥 잘 빠지는 이런 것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팔뚝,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잘 빠져요. 이런, 이런 빠짐들이 좀 종종 있어요. 여기 있고, 아, 우선 이거 빼고. 근데 한쪽은 또 괜찮고, 그리고 요거 잘 빠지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도 툭 그냥 뚝 쭉 빠지고, 조인트인데 자쿠 바츠카를 놓기 위한 조인트인데 이게 좀 커버가 너무 쉽게 쉽게 잘 빠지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발 같은 경우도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이 좀 벌어지는 이런 것들도 좀 많이 있어요. 그런 버, 이런 벌어짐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고고제에 좀 아쉬운 것들은 이런, 이건 살짝 좀 깎아내긴 했는데 요, 여기 보시면은 그냥 하나의 파츠예요. 그런데도 요 접합선 같은 요런 것들이 이게 프레스하고 나서 남은 요런 것들이 깔끔하지 않고 그냥 접합선식으로 이렇게 남아있는 것들, 이런 한 통짜들이 이런 것들이 좀 보, 보이는 것들, 좀 아쉬운 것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요 본체 쪽에서는 한 이런 문제가 있고, 무기 쪽에서 가서 봐도 같은 문제들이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쑥쑥 빠져요. 예, 쑥쑥 빠지고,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같은 경우는 이게 덜렁덜렁 되고 빠지, 빠지고 막 이런 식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자쿠 바츠카의 이런 부분은 통짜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접합선이 쓱 보이시죠? 예, 접합선들이 그냥 내가 이거를 통짜인데 이거를 그냥 조립한 것 마냥 이런 접합선들이 이렇게 막 보인다는 거. 이런, 이런 퀄리티들도 이 고고제에서는 흔하게 나타나는 거죠. 이런 것들. 여기서도 보면은 뭐 이런 접합선들, 이런 것들이 왜 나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뭐 있다면 사라고는 못하겠어요. <laughs> 역시 고고는 고고다. 솔직히 재판한 제품도 보면은 고고제 해보면은 뭐 다반에서 다시 나왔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데 그 금형의 한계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퀄리티는 그래도 그전보다는 조, 좋을 수는 있지만은, 하지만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게 재판은 아닌 것 같고 갖고 계신 거를 그냥 한 것 같기도 한데, 잘은 모르겠네요, 어떤 건지. 하지만 고고제 치고 지느러미도 없고 조립성도 좋고 해서 상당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그래도 저는 에이치지 자쿠를 가장 많이 만들어 봤는데 오히려 비율이나 멋짐은 엠지가 제일 멋진 것 같습니다. 어, 엠지 자쿠를 이거 처음 사봤는데 어, 엠지 자쿠는 괜찮은 것 같아요. 멋있어요. 솔직히 저기 이 제품을 만들면서, 그리고 또 이 제품의 가격, 클럽지의 가격 이런 걸 찾아보면서 좀 느낀 점이 좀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반다이나 중국이나 상황은 다르지만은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만들어 놓고 출시 안 해가지고 제품 가격 띄워놨다가 사람 애달게 만들어 놓은 상황에서 찔끔찔끔 내주는 거. 뭐 중국, 중국제는 당연히 뭐 좀 다른 상황이죠. 어차피 불법 카피한 거 단속 피하려고 못한 거니까요. 도망 다닌 거니까. 근데 반다이 같은 경우는 소위 말하는 정품이잖아요. 정품 쪽에서는 이런 우리 건담 마니아나 이런 팬들을 위해서 제품을 꾸준하게 좀 생산해서 재고가 남더라도 뭐 재고 남으면 그게 소진될 때까지 좀 있다가 또 해도 되는 그런 상황인데, 할당식으로 해버리는 그거, 그 문제라 뭔가 생산돼도 안, 안 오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순위에서 좀 밀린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자세한 건 아니지만은. 그래서 좀 어떻게 들어오는 게 배정되는 게 수량 배정되는 게 좀 늦게 배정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쨌든 뭐 그런 것들을 보면은 좀 많이 좀 건담 팬으로서는 좀 많이 안타깝기도 하고, 이놈의 반다이 진짜 욕하면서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인 것 같아요. 그냥 이게 그 얘를 만들면서 그냥 문득 가격 찾아보다 느낀 점입니다. <laughs> 뭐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틀렸다고 해도 뭐라 하지 마시고요. <laughs> 자, 이로써 횡설수설한 얘기도 있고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도 알아봤는데요. 지금의 제 기분이나 생각은 빨리 좀 와라 슈퍼건담아, 제발 평택항에서 좀 빨리 좀 빠져나와라, 미치겠다, 기다리는데 지친다 지쳐, 이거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이번 주말도 잘 보내시고 날씨 많이 추워졌는데 건강 조심도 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